제 사주 좋아요, 나빠요? 세상에 좋은 사주, 나쁜 사주는 없어요. 사주는 그냥 있는 거예요. 내가 태어난 순간이라는 게 있는 거고, 그게 종류가 백만 가지가 있는 건데, 그 얘기는 백만 가지의 인생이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떤 인생은 좋냐, 어떤 인생은 나쁘냐, 그런 거 없어요. 근데
부모한테는 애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어쨌거나. 그래서 내 사주도 궁금한데 우리 애 사주 보고 싶단 말이에요. 애는 몇 살부터 사주 볼 수 있어요? 애 사주 봐도 돼요?
음, 일단은 사주라는 거 자체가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서 탯줄을 딱 잘라서 자기 스스로 폐호흡한 시점을 시간으로 나타낸 게 생년월일이시고, 그걸 변환해서 중국에서 쓰는 방식으로 변환해가지고 나타낸 게 사주기 때문에 태어나기 전에도 사주를 보잖아요. 왜냐면 제왕절개에서 아기 낳을 때 우리가 날짜 같은 거 받으니까 그것도 사주를 구성시킨단 말이죠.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언제부터 사주를 봐야 되냐라고 얘기를 하면 당연히 태어나는 순간부터 사주라는 건 볼 수 있죠. 볼 수 있는데, 왜 이제 그 옛날부터 어렸을 때 사주 보지 마라, 애기들 사주, 특히 어린이들 사주 보지 마라고 하는 얘기는 뭐냐면, 그걸 보고 나면 가능성을 부모가 말살시켜요. 그러니까 자꾸 그거에 고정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얘는 법조인을 시키고 싶어서 이름도 막 그렇게 짓잖아요. 우리가 작명할 때도, 애기 작명할 때도 사주 봐서 짓는데, 법조인 시키고 싶어가지고 애기 이름을 그렇게 줬어. 그럼 얘는 벌써 태어나서 가능성을 말살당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다양한 직업을 할 수 있는데. 근데 왜 그런 문제가 벌어지냐면,
오히려 더 내비게이션을 잘 켜준 거 아닐까요?
아니요. 예를 들어 내비게이션을 켜줬어요. 서울에서 부산 가는 길로. 그러면 중간에 멈춰야 돼요. 부산에 도착하려면. 이게 어디서 멈춰야 되는지 까먹으면 바다에 가서 그냥 빠져요.
음.
그럼 다 몰살당하는 경우가 생겨요. 그렇게 과하게 할까봐 애들 사주, 애기 사주 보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궁금하잖아요, 근데.
아, 궁금은 하죠. 아, 근데, 그리고 또 하나는 그, 그러면 이제 그 예를 들어서 그렇게 고시시키고 싶다. 그럼 그건 관이라는, 관성이라는 기운을 써서 그걸로 얘기를 하는데, 관이라는 기운은 꼭 공무원 또는 고시 이런 걸로도 쓸 수 있지만 그 외에도 쓸 수 있는 방법이 다양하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면 뭐 격투기 선수 해도 돼요. 관 많으면. 그러니까 완전히 극과 극으로 달리긴 한데 뭐 어쨌거나 마이클 타이슨 같은 그런 격투기 선수 해도 되거든요. 근데 얘가 그걸 할지 아니면 검사, 검찰총장을 할지는 아직 정해져 있지 않은데, 부모가 먼저 그걸 정해놓고 계속 그걸 강요하면 그게 문제가 생기는 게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보지 말라고 하는 거고, 제가 요새 뭐 대치동에 하도 많이 불려가서 뭐 이렇게 하는데 <laughs> 저는 딱 찍어서는 얘기는 잘 안 해요. 왜냐면
대치동 엄마들이 뭐 물어봐요? 어떻게 물어봐요?
아, 대치동 엄마들이 물어보는 첫 번째는 이제 문과일까요? 이과일까요? 이게 일단, 일단 질문이에요.
대박, 대박.
예, 왜냐면 그거에 따라서 입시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아니, 그걸 애가 선택해야지 사주로 보려고.
왜냐면 애기도 몰라요.
아,
왜냐면 학원 다니면서 공부만 해놓으니까 주로 구분하는 게, 아, 수학 잘하면 이과, 수학 못하면 문과.
그쵸.
아니에요. 저 수학 잘했는데 저 문과예요.
아, 그래요?
<laughs> 그럼요. 다른 거예요. 어, 전 수능 수학 만점도 받아봤어요. 수학으로.
저는 그 이과가 뭔지 문과가 뭔지 몰랐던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이과가 매점이 가까워서 이렇게 그렇게 해서 선택했어요. 이과가 뭔지 몰라요. 그래서 그렇게 화학 투, 뭐 수학 투 있을 거면 안 했을 텐데 저는 수학을 못 하거든요.
어.
어, 그래서 사- 차라리 사주를 봤었어야 됐어 그때. 사주를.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일 학년 때 어쨌거나 그 수능 모의고사를 봤는데 만점을 받아서 원래는 한의대를 가려고 했어요. 집에 뭐 기타 등등 스타일이나 어, 잘 맞아요.
잘 어울리셨을 것 같은데.
근데 중요한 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적성 검사를 봐요.
네.
적성 검사에서 저는 이과가 거의 빵점에 가깝게 나오고 문과가 만점이 나왔어요. 거의.
문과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럼 한의대는 문과가 아니잖아요.
그, 아니야.
아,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치, 그치, 그치.
선생님이나 뭐 그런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해서 선생님도 저한테 얘기한 거예요. 집에서 상의를 해봐라. 너는 이런 스타일이라서 <laughs> 나도 모르겠으니 처음에 이제 지원하는 거 뭐 이런 거 적었을 때는 그걸 적었는데 <clears throat> 적성검사 결과를 놓고 보니까 이제 나도 모르겠으니 상의를 해봐라. 그래서 이제 그때 저희 이제 큰애 삼촌께서 경영학 교수를 하고 계셔서 이제 물어봤더니 야, 경영학 경제학에도 수학 많이 쓰니까 너 문, 어, 문과 해라 해서 했는데 잘못한 거예요.
그치. 경영수학. 왜요?
저의 인생의 첫 번째 <laughs> 실수가 그거예요.
왜요?
한의대를 갔어야 돼요.
근데 한의대 진짜 잘 어울려. 침 엄청 잘 놓으실 것 같아.
아, 저는 침은 잘 못 놓을 거고 탕약을, 그치.
근데 장사를 못 하실 것 같아.
그러니까 저는 탕약을 아마 잘했을 거예요. 한, 한의대를 갔으면.
그것도 약도 이렇게 자, 약 팔기 되게 힘들거든요. 요즘에는 저 비아그라랑 이런 것 때문에 한의사 잘 안 되잖아요.
예, 맞아요.
약을 못 파셨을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냥 만약에 이제 상상으로 제 사주 가지고 한의대 갔으면 어땠을까 보면, 보면 저는 이제 침 이런 거보다는 탕약을 되게 잘 끓이는, 그러니까 탕약의 효과가 좋은,
아니, 아줌마들 엄청 많이 올 것 같은데. 한의사 <laughs> 엄청 인기 폭발했을 것 같아. 막 난리 났을 것 같아.
그런가? 뭐 그건 모르겠는데 하여튼 저는 탕약을 되게 잘 만드는 그런.
지금이라도 하세요.
아, 그래서 저는 이제 만약에 회사 그만두고 나중에 시간이 생기면 한의대를 다시 또 갈 생각이 있습니다.
응.
아니 그 뭐죠? 셀트리온 그 회장님이 사십오 세에 시작했다면서요, 공부를.
네, 맞아요. 음, 그래서 아니 그래서 알아본 것도 있어요.
고고.
우리나라의 의전원 중에 한의대 의전원이 한 군데 있어요. 딱 부산대에 있어요.
어디요?
부산대학교에.
부산대 한의대 저기가 있어요?
예, 부산대만 한의대 의전원이 있어서 그 학부 때 그거 전공 안 한 사람이 한의사 될 수 있는 데가 거기 한 군데 있어요.
오.
제가 그거 아는 거는, 그러니까 아는 거는 저 후배 중에 한 명이 거기 가가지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기본 전공 서적 추천도 좀 해주고 뭐 이렇게 알려준 게 있어서 그래서 그런데 뭐 하여튼 그건 자체하고.
어.
그래서 이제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문과 이과를 물어봐요. 그러니까 그 단순하게 수학을 잘한다 못한다로 문이과를 나누면 나중에 직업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요새 대치동 엄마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는 거는 애를 공부를 좀 잘한다 싶으면 다 의사를 시키고 싶어요.
그쵸.
그런데 의대는 아무나 가면 좀 힘들어요.
그치, 그 적성 안 맞으면.
예, 왜냐면 일단 피를 봐야 되는데 뭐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뭐 그런 얘기하면 아이 뭐 피 안 보는 과도 있어요. 뭐 정신과 뭐 그다음에 뭐 그다음에 소아과 뭐 이런 거 가정의학과 이런 걸 안 봐요 하는데 저랑 되게 친한 고등학교 선배님 중에 연대 건축학과 졸업을 하고 아직 결혼도 안 하고 다시 카톨릭대 의대를 가서 졸업을 해서 가정의학과 하시는 선배님이 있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좀 말라고 해요. 가정의학과 나왔다고 무슨 피를 안 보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 그러시거든요. 왜냐면 거기도 해부도 해야 되고 실습, 그 다음에 그 외에 어쨌건 처치나 이런 거를 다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감당하지 못한 사람은 갔다가 힘들거든요. 하여튼 근데 그래서 애들 사주는 언, 언제쯤 보면 좋냐면 제가 보기에는 한 중학교 일, 이 학년 때 문이과 선택할 때 그때는 좀 조언을 받으시면 좋지 않을까.
어, 그때 봐도 돼요?
음, 왜냐면 네네 그때 봐, 보는데 이제 자꾸 물어보는 건 얘 의사 해도 돼요? 얘 판검사 할까? 이거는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자, 의대에 갈 수 있는 사람은 앙드레김 같은 그런 디자이너가 될 수도 있어요. 바느질 잘하기 때문에. 근데 그걸 의대라고 딱 고정시키는 순간 이 사람은 예를 들어서 자기는 더 창의적인 게 더 필요하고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매몰시켜버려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초년, 제가 요새는 이제 초년은 이십 대 이후, 대학 들어간 이후를 초년으로 보는데 그 전에 어쨌거나 다양한 가능성을 품고 있으면서 다양한 걸 습득을 해야 될 시기에 고정을 시켜버리면 인생의 폭이 너무 좁아지는 거예요. 처음에 폭을 좀 넓게 해놓으면 어차피 환경적인 문제 때문에 점점 줄어요. 근데 처음에 백 개 해놔서 조금씩 줄이는 거랑 처음에 열 개 해놔서 줄이는 거랑은 나중에 결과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어렸을 땐 사주 보지 말라는 얘기를 자꾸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한번 정리하자면 이제 이십 세 전에 사주를 볼 거면 이제 문과 이과 선택 정도에서 조언을 받아라.
예.
의사가 될지 뭐 변호사가 될지 그거는 하지 말고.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학원을 자꾸 다니다 보니까, 저희 애들도 학원 다니지만 학원에서는 그런 폭넓은 걸 잘 안 해요. 그러니까 걔네들은 특화되어 있으니까. 그럼 특화되어 있는 것만 하다 보면 내가 다양한 경험을 못 하잖아요. 옛날에는 뭐 흙도 파먹고 뭐 온 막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자기 스스로 생각도 하는데, 요즘은 차 타고 갔다 차 타고 오고 뭐 배우는 거 똑같고 하니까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다양하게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사주도 백만 가지가 있는데 그럼 백만 종류의 사람이 있어야 정상인 건데 학원에 가보면 열 종류도 안 돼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너무 맹신하면 안 되는 문제가 있다 보니, 아 그러면 원래는 이제 옛날에는 부모님과 자식이 대화도 많이 하고 얘랑 보내는 시간이 많고, 특히나 이제 농사 짓고 이럴 때는 조선시대를 예를 들면 얘하고 맨날 나가서 농사 짓고 있잖아요. 그럼 얘가 어떻게 물기를 트는지, 아니면 얘는 벼를 잘 키우는지, 아니면 다른 뭐 고구마 잘 키우는지 이런 것부터 해서 여러 가지를 내가 관찰도 하고 그 다음에 얘기도 하고 하면서 서로 찾아가는 과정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게 없이 거의 초등학교 들어가는 순간부터 학원으로 뺑뺑이가 도니까 부모도 모르겠고 본인도 모르겠고 서로 몰라서 더 문제가 벌어지더라는 거죠. 그래서 좀 그런 거를 대화를 통해서 많이 할 수 있으면 좋겠으나 그게 어려우면 진로를 어쨌거나 선택을 할 때 좀 도움받는다는 측면에서 중학교 한 일, 이 학년 때 이제 문이과 갈를 때는 좀 선택은 그렇게,
고등, 고등학교 때 가르는 거 아니에요?
아, 고등학교 때 가르는데 왜 제가 중일, 이를 얘기하냐면 대치동 가보니까 중일, 이 때 이미 과학고 갈지 안 갈지를 정해놓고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때 문이과를 안 가려면 고등학교 때 가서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난 자사고 갈 거야, 과학고 갈 거야가 안 돼요. 그러니까 중일, 이 때 이미, 이미 초등학교 때 준비는 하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문과면 자사고 가야 되고 이과면 과학고 가야 되잖아요. 그걸 <laughs> 중학교 때 선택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그걸 돌이키기가 안 되거든요. 그게 어렵더라고요. 아니면 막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대학 갈 때 과 선택은요?
솔직히 과는 요새는 그 뭐야 복수 전공이라든가 뭐 이렇게 교차 전공 이런 게 많이 돼요. 그래서 뭐 아이 그럼요.
누가 전공대로 살아.
저 전공은 저 경영학과 때 지금 이러고 있는데 무슨 전공대로 살아요. 그거 아니 근데 그렇다고 이제 전공 학문을 하는 게 좋죠. 왜냐면 기본적으로 그게 자기한테 도움이 되는 거고 맞는데 대학에 가서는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생각보다 많아요. 어학연수도 그렇고 아니면 유학도 그렇고 그다음에 교차 전공, 뭐 복수 전공, 자기가 노력만 하면 다른 과학과 많이 들어오면서 자기가 익힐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그때 가서는 좀 더 활동을 많이 해보면 알 수 있어요.
완전 애기 때는요? 저는, 저는 애가 이제 다섯 살인데 보고 싶더라고요.
뭐가 되려고.
완전 애기 때는 좀 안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음. 왜냐면 그건 가능성을 말살할 가능성이 되게 높아서. 왜냐면 우리가 그 뭐죠? 옛날에 인셉션인가?
네.
거기 뭐 무의식에 이렇게 심기면 안 바뀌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말할 때 조심스러운 게 너무 어렸을 때 그걸 들어놓으면 못 바꾸더라고요. 왜냐면 얘가 다른, 특히나 애기들은 여러 가지 가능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리고 본인이 좋아하는 게 내가 못하는 걸 수도 있어요.
음.
그거를 사람들이 너무 모르더라고. 내가 너무 이걸 하고 싶은데 난 이 재능이 없어.
그럼
괜찮아요. 십 년 이상 노력하면 바뀌어요.
근데 그걸 돌파, 그쵸. 사주도 돌파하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한동훈이 뭐랬죠? 뭘, 뭘 돌파했다고 하지 않았어요?
어, 그 사람 관을 돌파.
그러니까 그런 거.
어, 그럼요. 그러니까 저 끝까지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돌파하면 더 세지는 거죠.
어, 더 세지는 거죠. 왜냐면 그걸 내가 이겨냈으니까. 그러면 앞으로는 그런 일이 닥쳐도 다 이겨낼 수 있거든요. 한 번 이겨내면 다 이겨낼 수 있어요.
하긴. 누가 사주로 정해 놓으면은 돌파할 생각조차도 안 할 수도 있으니까. 어.
그래서 어쨌거나 그걸 할 수 있는 기회를 말살하는 게 되게 안 좋은 거라서, 그래서 이제 어렸을 때는 좀 그만 보셔라.
그러면 추, 저도 애 낳을 때 이제 제왕절개 하자고 그 날짜를 저 집에서 받아왔는데 그런 거는요?
네.
그런 거는 해도 돼요?
그건 이제 일종의 노력인 거잖아요. 기왕이면 좋은 날짜에 태어나게 하는 거. 제가 이제 저도 이제 그런 거 몇 개 받아서 해보는데 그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쵸. 저도 그래서 그날에 못했어요.
그럼요. 예, 왜냐면 갑자기 양수가 터져서 빨리 애를 낳아야 산모랑 애기가 건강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제왕절개 날짜는 그렇다 치는데 시간을 예를 들어서 밤 열두 시나 뭐 새벽 한 시, 두 시에 낳아야 된다. 그럼 산부인과 의사가 안 해줘요.
돈 주고 기다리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재벌집이나 <laughs> 뭐 기타 등등 돈 많으신 분들은 세팅을 해놓고 기다릴 수 있겠으나, 일반적인 저한테 이제 보시는 그런 분들은 그렇게까지는 어려워요.
와, 그러면 뭐 이거는 돈 있는 사람들은 사주도 맞춰서 태어나는 거네.
어, 근데 그런 경우 많습니다. 아마 뭐 일, 일단 기본적으로 재벌집들은 제왕절개 해야 된다 그러면 다 받을 거예요. 네, 그래서 그렇게 태어난 분들 많을 거고. 그런데 제가 이제 항상 그 날짜 받아서 그 줄 때 얘기를 해줘요. 선택해야 돼요, 그것도. 뭐냐면 이제 신강신약이라는 이제 뭐 용어가 있는데, 신강한 쪽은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사는 대신에 이제 이 굴곡이 큰 거고, 신약한 사주는 되게 평화주의자고 조화로운 걸 추구하는 대신에 좀 편안하게 사는 사주인데, 내 자식이 어떤 인생을 살고 싶은지는 선택해야 돼요. 그 두 개를 만족하는 날짜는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애를 정말 얘는 한번 세, 세상을 호령하게 만들고 싶다, 아니면 정말 내가 극복을 해서 이겨서 막 큰 인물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신강한 쪽으로 해서 날짜를 선택하고 시간도 선택해야 되고, 그게 아니고 아, 난 우리 아들, 우리 애기들이 너무 편안하게 그냥 살았으면 좋겠어.
음.
내가 다 맞춰주고 하면 얘들은 즐겁고 행복하게만 살았으면 좋겠어 하면 신약한 쪽으로 놔줘야 되는데, 그럴 때 이제 물어보는 게 그거더라고요. 신강한 쪽으로 놔주면 당연히 운의 굴곡이 크기 때문에 안 좋을 때는 엄청 안 좋아요. 감옥 갈 수도 있고 막 이런 게 막 보인단 말이죠. 그럼 이제 이게 걱정이 되잖아요. 근데 그러면 신약하게 맞춰서 태어나야 되는데 또 이러면 밋밋하니까 싫어. 이 두 가지 욕심을 다 부리는 건 안 됩니다. 그거는 용납이 안 돼요. 선택은 해야 돼요.
근데 뭘 선택한다고 해도 또 그 태어난 아이의 본인 성품하고 이렇게 합쳐져가지고 이것이 맞을 수도 있고 이거 엄청 괴로 편안하게 사는 사주로 맞춰서 했는데 이 사람은 이게 너무 고통스럽고 감옥같이 느껴질 수도 있잖아요. 그쵸?
맞아요.
그 그냥 대충 태어나는 게 낫겠다.
<laughs> 그래서 백만 가지의 사주가 있지만 제가 질문했을 때 제일 좀 제가 안 좋아하는 질문이 있어요. 제 사주 좋아요, 나빠요? 세상에 좋은 사주, 나쁜 사주는 없어요. 사주는 그냥 있는 거예요. 내가 태어난 순간이라는 게 있는 거고 그게 종류가 백만 가지가 있는 건데 그 얘기는 백만 가지의 인생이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떤 인생은 좋냐, 어떤 인생은 나쁘냐 그런 거 없어요. 근데 똑같은 거예요. 내가 관이 엄청 센 사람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좋다라고 얘기하는 경우는 아, 검찰총장 되거나 뭐 경찰청장 되면 와 좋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 사람이 연쇄살인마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관이 세기 때문에. 그러면 그 사람이 왜 그 두 개의 길에서 어떤 쪽을 선택하느냐라는 걸 놓고 보면 그건 환경이나 본인의 노력이나 또는 주변의 상황이 그렇게 만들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제 본인이 스스로 노력하고 바꾸는 여러 가지 행동도 중요한 건 맞지만 기본적으로 저는 이제 사회적인 이런 환경 또는 시스템이라는 게 갖춰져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사주는 다 다르게 태어나요. 그리고 좋고 나쁜 건 없어요. 시스템이 잘 돼 있고 사회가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고 모든 사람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게 만들어져 있으면 모든 사람이 행복해요. 청소하시는 분은 청소해서 행복하고 회사 다니는 분은 회사 다녀서 행복하고 뭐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뭐 문 고치는 사람은 문 고쳐서 행복하고 다 행복할 수 있는데 이제 사회 시스템이 이상해지면 아, 왜 나는 공부를 그렇게 안 해가지고 청소하는 사람으로 살까 막 그러면 또 이제 질투가 생기고 욕심 생기고.
지금 우리 우리 우리나라 지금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 그렇게 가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 시스템은 좀 바꿔야 됩니다, 이제. 왜냐면 모두 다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이 정도의 자원과 이 정도의 발전 속도와 여러 가지의 환경들을 놓고 보면 모두 다 같이 잘 살 수 있는 게 만들어져 있는데 문제는 이걸 누군가가 독식을 하면서 한쪽으로 쏠리니까 너무 이제 사람들이 자기 중심적으로, 왜냐하면 나도 살아야 되니까 산다는 거에 목적으로 딱 바뀌면 사람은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것 자체가 이 삶인 거고 인생인 거고 나의 삶이 공격받거나 힘들어지면 나머지는 생각하기가 어려워져요. 그러면 되게 각박한 사회로 바뀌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살 수 있는 거는 맞춰놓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행복을 얘기하면 쉬운, 쉬운데 요즘은 이제 기본적으로 먹고 사는 것도 힘들게 만들어 놓고 갑자기 뭐 행복 어쩌고 이런 얘기하면 안 먹혀요. 일단 배부르고 등 따신 건 한 다음에 얘기하는 거예요.
어? 세종대왕 때도 왜 태평성대고 좋다고 막 하냐면, 세종대왕 막 업적 그러면 막 한글 만들고 무슨 뭐 막 온갖 거 막 뭐 측우기에 뭐 다 만들었잖아요. 그때 백성들이 배부르게 잘 먹고 잘 살았어요. 기본 그게 대놓으니까 그 다음에 뭐가 막 나와도 반대도 막 하고 했어요. 그 유학자들이 하고 했지만 다 잘 먹고 기본적으로 잘 사는데 뭐 화포를 개발하든지 뭘 뭐 한글을 만들든지 자기가 노력해서 하는 거에 대해서 반발이 없는 거예요. 백성들이. 아이, 나 일단 배부르고 등 따시게 잘 사는데. 하여튼 그래서 애들 사주는 다시 정리를 좀 하면, 예, 문이과 나눌 때 정도. 아, 우리 애가, 왜냐면 본인이 모를 수, 어, 부모가 모를 수 있어서 요새는 대화를 워낙 안 하다 보니까. 그래서 아, 얘가 문과 쪽이 더 유리할까?
그 정도.
예, 이과 쪽이 유리할까? 이 정도 보시고. 그리고 또 하나는 정말 진짜 자기 진로를 너무 갈팡질팡 모르겠다. 그러면 조언 정도로 듣고 그걸 한번 노력해보는, 그 방향으로 노력해보는 방식으로 대학교 가기 전까지는 쓰시면 좋겠고, 대학 간 이후에는 뭐 그냥 궁금할 때마다 물어보셔도 되고, 그건 뭐 자기 진로를 어쨌거나 자기도 선택해야 되고 그 정도면 생각할 역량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 해야 되겠다. 연간 회원권, 사주 연간 회원권.
<laughs>